자, 해운대 어, 파도는 밀려오고요. 하늘에는 보름달이 떴습니다. 어, 요즘 일기예보 상당히 정확한데요. 구름 사이로 보름달을 볼 수 있을 것이다 하더니만은 진짜 어, 구름 사이로 언뜻언뜻 보름달이 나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어, 구월 십일 토요일 추석 당일인데 달이 없어졌습니다. <laughs> 조금 전까지 있었는데 금세 구름 속에 파묻혀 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파도가 아우, 장난이 아닙니다. 음, 외국인들도 있고요. 그런데 여기는 외국은 아니고 해운대 앞바다입니다. 해운대 앞바다에 오늘따라 파도가 유난히 어, 파도 높이가 높게는 일 미터는 나오겠는데요. 굉장히 거세고 그리고 물살도 세고 여기 앞에까지 멀, 높이, 멀리까지 안으로 깊이 뭐 파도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소리는 당연히 녹음이 될 테니까 아주 웅장하게 지금 파도가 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 사람들하고 비교해 보면은 파도 키가 제법, 저기 앞에 성인 두 사람이 있는데 어, 아이들이고요. 아빠인 것 같은데 키가 상당히 파도 높이가 높아요. 그래서 어, 지금 오, 어, 여기는 옆 아래쪽 남쪽 어, 해운대 앞바다 남쪽 웨스턴 조선 호텔 방향이고 여기 파도가 아주 세차게 치고 있습니다. 음, 하늘에는 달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도 때마침 없어지기 전에 어, 달 사진 잘 찍은 것 같아요. 와우. 와우. 상당히 바로 지금 발 앞, 코앞에까지 여기 아이들 지금 <laughs> 발, 파, 파도에 물 담그고 다닐 정도로 바로 앞입니다. 굉장히 파도가 높습니다.
음, 그래도 여기 우리 해운대 앞바다 모래는 직척이지 않아서 신발 안에 거의 들어오지 않아요. <laughs> 신기하게도. 음, <clears throat> 오늘따라 아무튼 어, 되게 깊어요. 지금 앞에 있는 아주머니 발목이 쑥 담길 정도로 앞에 여기 되게 물이 앞에까지 물이 들어와서는 제법 웅덩이처럼 이렇게 물이 흘러가고 있어요. 호호. 안으로 들어와서는 밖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고 마치 stream, creek <laughs> 그런 어, 개울처럼 쭉 이렇게 흘러내려갑니다. 신기합니다. 음, 추석이라서 어, 해운대 앞바다에서 달을 볼 수 있을 거라 하더만은 지금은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네, 조금 전에 아까 잠깐 어, 촬영하기 전에 살짝 시작해서 한 십 분 정도, 십 분도 아니죠. 근근히 한 사, 오 분 정도 어, 얼굴 비추주고는 사라져 버렸어요. 그나마 뭐 파도라도 시원하게 소리와 함께 보니까 이걸로 대리 만족을 해봅니다. 어, 달 대신에요. 추석, 오늘 추석, 음, 오늘 추석 보름달은 백 년 만에 가장 크고 맑은 달이라 했는데 태양, 지구 일직선이 되었대요. 네. <laughs> 그런데 뭐 지금은 뭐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무튼 코앞까지 와서 시원한 해운대 앞바다, 어, 파도 소리와 함께 잘 담아갑니다. 아우, 속이 다 시원하네. 어, 어우, 실제로 바로 앞에서 보면은 살짝 겁도 납니다. 여울성 파도에 휩, 휘몰, 휘, 이렇게 휩, 휩쓸려서 바다 쪽으로 끌려 들어갔다가 겨우 구조된 그런 이야기. 오늘도 뭐 울산에서 모녀가 그랬다는데, 어, 겁나기도 해요. 음, 와우. 와, 높다. 파도가. 어, 우와, 파도 높이 봐. 대박입니다. 나중에 달이 뜨면은 다시 한번 더 시도해 보기로 하고요. 음, 이만.